네, 챕터 6의 이제 프로세스 예약 작업 관리 부분의 이제 두 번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약된 작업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약된 작업은 이제 cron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프로세스 중에서도 이제 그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해야 되는 프로세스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cron이라고 하는 그런 데모, cron이라고 하는 crontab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저희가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cron이라고 하는 것은 예약된 작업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아래에 보시게 되면 이제 cron 관련된 파일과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ron 관련된 파일과 명령어들이 있는데, 우선은 여기에 이제 cron이라고 하는 이제 daemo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etc 밑에 디폴트 밑에 cron이라고 하는 이제 설정 기본 파일, 그 다음에 이제 뭐 로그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crontab 명령어가 있죠. crontab 사용 명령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host.deny allow처럼 cron.deny, cron.allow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etc 밑에 cron.d, etc 밑에 cron.allow. 그래서 cron.deny allow 파일, 일단 뭐 allow 파일에 있는 allow 파일은 allow 파일에 있는 유저만 cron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cron.deny는 deny 파일에 지정된 유저만 말고 나머지는 다 사용 가능하다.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ron의 내용은 이제 실제 내용은 실제 cron 파일이 어디에 들어있냐라고 하게 되면 이제 var spool 밑에 cron 밑에 crontabs라고 하는 디렉토리 밑에 cron 사용자 이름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로 쓰실 거는 바로 이 crontab이라고 하는 명령어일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ron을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죠. 사용법은 이제 크게 뭐 세 가지로 보실 수 있는데요. crontab -l이라고 하게 되면은 현재 crontab의 내용을 봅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cron이 설정이 되어 있는지 내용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root라고 하면 root는 이제 그 밑에 있는 그 root 밑에 있는 사용자들이 어떠한 cron을 사용하고 있는지 저희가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cron에 대한 내용을 변경하시려면 이때는 이제 뒤에서 나오겠지만 우선은 에디터라고 하는 변수가 에디터입니다. 이거 대문자로 에디터라고 하는 변수가 vi라고 이렇게 소문자로 이렇게 vi라고 일단 세팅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프로 파일에 들어가 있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rontab -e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제 로그인한 유저가 엔터를 치면 이제 그 유저의 crontab이 이제 editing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root인 경우에는 이제 root 그 다음에 사용자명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그 crontab이 만약에 이제 사용이 안 된다, 이제 쓸 필요가 없어졌다. 그렇게 되면 이제 crontab -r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렇게 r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리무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사용자별로 리무브 하시려면 뒤에 사용자 명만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crontab의 사용 명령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명령어를 이 crontab을 등록하시려면 crontab의 이제 구성을 아셔야겠죠. 어떻게 등록하는지를 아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crontab에 대한 설정을 한번 보게 되면 crontab -l 한 다음에 root라고 했는데 이 root는 안 써도 되겠죠. 이제 로그인한 user라고 한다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주석 처리되어 있는 거는 당연히 뭐 이제 쓰지 않는 거고, 이 부분이 이제 실제로 현재 일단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반복적인 패턴을 가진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가 실행할 뭐 명령어 혹은 스크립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 시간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5개가 있는데요. 전부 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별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앞에다가 이렇게 매라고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별을 이렇게 딱 하게 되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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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자, 이거는 이제 분, 시간, 일, 월, 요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는 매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매분, 매분 수행해라. 그러면은 매분마다 뒤에 나오는 어떤 명령어가 수행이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혹은 여기서 보면 분은 0부터 59까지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asterisk와 쉼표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별 기호는 매분을 의미한다. 그래서 매라고 되어 있죠. 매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의 간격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되는데, 예를 들어 10분 간격이면 10, 쉼표, 20, 30, 40, 50, 쉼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을 이렇게 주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분을 10, 20, 30, 40, 50이라고 지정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asterisk 안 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별을 만약에 써주셨으면 이건 무슨 의미냐면 매 시간, 계속이죠. 매 시간, 매 시간, 매 시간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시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 2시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 이런 식으로 매 시간, 24시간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에 수행해라 라고 하는 거죠. 뒤에 거를. 그래서 시간은 또 0부터 23까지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asterisk는 마찬가지로 매 시간을 의미하죠. 매 시간 이렇게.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6시간 간격이다 라고 하게 되면 0, 6, 12, 18 이렇게 해서 쉼표로 한 칸씩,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쉼표로 다 붙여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게 되면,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6, 쉼표 12 하고 위에 거 했다. 그러면 이거 뭐야? 6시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에 한 번, 12시 10분, 20분, 30분, 40분, 50분에 한 번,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안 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 30 하고요. 그 다음에 6, 12 이렇게 돼 있다. 한 칸 띄우고 한 칸 띄우고 30, 그 다음에 60이라고 돼 있다. 그러면은 6시 30분에 한 번, 12시 30분에 한 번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니면 요것도 제외하고 예를 들어서 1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1, 30 이렇게 돼 있으면 1, 30 나머지 별, 별, 별 30, 1, 별, 별, 별 이렇게 돼 있으면 1시 30분, 그죠? 매일. 그럼 여기다 이렇게 요 뒤에가 매일, 여기 이제 1이니까요. 매일 1시 30분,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이죠. 하루에 한 번 이게 뒤에 나오는 명령어를 실행해라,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날짜는 1부터 30일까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asterisk는 매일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쉼표 간격으로 지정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은 1월부터 12월까지 당연히 이제 숫자로 표현 가능하고 asterisk는 매달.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예를 들어서 뭐 1이라고 할까요? 1. 그러면 매월 1일 이렇게 하게 되면 31, 1, 별, 별 이렇게 되면은 매월 1일, 매월 1일 1시 30분. 그렇게 되면 이제 1년에 12번 하는 거죠. 매월 1일 1시 30분에 한 번 수행해라 이거죠. 한 달에 한 번씩이다 이런 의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일 부분은 이제 0부터 6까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0은 일요일이다. 그래서 1은 월요일, 2는 화요일, 3은 수요일, 4는 목요일, 5는 금요일, 6은 토요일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별은 매주죠, 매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1, 뭐 2, 3. 그럼 이거는 매월 월화수, 월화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월화수, 매월 월화수. 뭐 여기는 별이 되겠죠. 매월 월화수일 1시 30분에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rontab 시간이 일단 여러분들 이해하셔야지만 나중에 뒤에 나오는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기존에 설정된 거를 한번 보실까요? 자, 그러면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은 이 13 별, 별, 별 이건 뭡니까? 여기서 이거는 이제 맨 뒤에 있는 거 요거, 맨 뒤에가 아니라 요 끝에 있는 거 요거를 이제 읽어보시면 매일, 그죠? 매일 매일 3시 10분, 새벽 3시 10분에 log adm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수행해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매일 3시 10분에 log adm을 수행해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0이 이제 일요일이었죠. 일요일. 0은 일요일이었습니다. 일요일 날 3시 15분. 일요일 날 3시 15분에 nfs find라고 하는 이런 명령어 혹은 스크립트일 겁니다. 요거를 수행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매주 일요일이죠. 매주 일요일 주마다 한 달에 네 번이죠. 그러니까 한 달에 네 번씩 수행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오는 거는 이제 요건 이제 매일이 되겠죠. 매일 3시 30분에, 매일 3시 30분에 usr lib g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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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d underbar clean이라고 하는 x, 이건 뭐예요? 이건 실행 파일이죠. 이거 Bourne shell 스타일인데 그리고 요 gs cred underbar clean이라고 하는 게 실행 파일이고 and, 이거 and죠. and 그리고 and 이게 이제 요게 참이면 요거를 수행해라 이런 의미죠. 여기서 usr lib gss gss cred underbar clean 요거를 수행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에 것이 참이면 뒤에 거를 수행해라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DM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ADM이라고 하는 거는 뭐 따로 없죠. 다 공백으로 돼, 그러니까 주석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ADM 계정으로, ADM이라고 하는 계정, 특수 계정으로 수행되는 값은 없다. Cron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sys라고 하는 걸 보시게 되면 sys도 지금 현재 주석 처리는 되어 있죠. 주석 처리는 되어 있는데 일단 한번 내용을 보시면 자, 0부터 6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매일이죠. 매일 0, 1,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 시간 0분이죠. 매 시간 0분. 0부터 6이면은 이건 뭐 그냥 별을 해도 될 걸 그랬네요. 그죠? 월화수 1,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니까요. 그래서 매일이죠. 뭐 매일 0분, 매 시간 0분에, 그러니까 시간 단위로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 시간에 한 번씩 usr lib sa sa1이라고 하는 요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를 수행해라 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자, 20분과 40분 이렇게 한 칸 띄웠죠. 이렇게. 그 다음에 8시부터 17시, 이거는 이제 근무 시간이죠. 근무 8시부터 17시는 되게, 혹은 뭐 9시에서부터 18시, 6시, 9시에서부터 8시, 6시까지. 대시라고 하는 건 이제 시간의 범위를 나타내죠. 시간, 그러니까 이제 8, 9, 10, 5시까지. 그래서 시간 8시부터 17시 사이에 두 번씩이죠. 20분과 40분에. 그리고 이제 별별, 그리고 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업무 시간이죠. 이게 이제 업무 시간이고요. 그 업무 시간에 여기서 USR LIB SA SA1, 자, 요거를 또 수행을 해라 이런 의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요거를 수행할 수도 있고 요거를 수행할 수도 있겠죠. 둘 중에 하나를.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 보시게 되면은 자, 이거 1부터 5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맞죠? 또 1이 월요일이고 5가 금요일이니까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18시 5니까 이거는 이제 6시 5분이죠. 6시 5분에 usr lib sa sa2라고 하는 스크립트를 수행하는데 뭐 이러한 간격으로 수행을 해라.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그 퍼포먼스와 관련된, 성능과 관련된 그 SAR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돌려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rontab -l로 시간과 그 다음에 시간 구성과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어떤 명령어든지 여러분들이 상관이 없고요. 자, 여기 나오는 명령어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절대 경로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로를 path 변수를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 경로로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 설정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봤죠. 여기서 이제 뭐 대시에 대한 부분은 제가 안 봤는데 뭐 0부터 59까지 뭐 대시, 뭐 이런 대시 표현도 가능하다라고 했죠. 시간 같은 경우에 뭐 아까 9에서 뭐 18까지, 그러면 9시부터 오후 6시까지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대시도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crontab을 구성하는 거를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일반 뭐 crontab 테스트 user로 WILE1이라고 하는 걸 저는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user add -d export WILE -m, 뭐 shell은 그냥 Bourne shell로 했고요. WILE 1 기본이니까. 그 다음에 패스워드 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user로 들어오셔서 점 profile에다가 제가 아까 에디터라고 하는 변수 설정하라고 했죠. 에디터는 vi, 그러니까 equal sign 앞뒤로 공백 없습니다. 그래서 에디터는 vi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잠깐 띄우셔야겠죠. 자, crontab -e를 하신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테스트를 위한 거니까요. 그래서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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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라고 했죠? 매분, 요 앞에 있는 거에다가 매분이라고 써주시면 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cron.ksh라는 스크립트를 간단하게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대 경로로 쓰라고 그랬죠. 절대 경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cron.ksh는 뭐 하는 거냐? 그래서 에코 해가지고 여기다가 요 기호가 두 개가 들어가면 요거는 이제 그 추가 입력 기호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 하나는 출력 redirection이죠. 근데 이거를 하나를 더 써주게 되면 추가 redirection이라고 해서 기존에 여기서 들어간 내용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추가로. 그래서 이제 cron.ksh에다 요런 이미지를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날짜를 여기다 찍어주죠. 날짜를 이제 찍어주시고요. 시간을 찍어야지만 저희가 cron이 돌아가는 걸 정확한 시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배너 라고 해서 배너를 하나 찍어서 이 파일에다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permission은 당연히 바꿔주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crontab -l을 해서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cron.txt 파일이 1분에 한 번씩 요 cron.korn shell이 돌아가는지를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cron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앞전에서 보셨던 우리가 그 sys라고 하는 계정이 이제 성능 정보를 모으는 그런 SAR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돌게 되어 있는데 주석 처리가 돼가지고 이제 안 돌고 있었죠. 그래서 자, 그래서 그 crontab -l sys, 이건 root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관리자인 root가 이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하시고요. crontab -e 한 root니까요. crontab -e sys 하시게 되면은 요 cron sys라고 하는 유저의 crontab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AR SMF 서비스를 시작시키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SAR를 확인해 보시면 disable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enable SAR 해주시게 되면은 온라인으로 될 거고요. 이게 이제 crontab에 의해서 계속 돌아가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행된 결과를 보시려면 이제 시간이 이제 뭐 이제 지나야 되겠지만 원래 그냥 SAR 하시면 안 보이다가 이제 SAR라고 하는 command를 이제부터는 이제 실행이 돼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야지만 시스템의 퍼포먼스 정보가, 성능 정보가 이제 보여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SAR는 여러분들이 세팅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